희한하네, 여기는.
근데 더 적게 드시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.
안 그래. 원래 적게 먹어도 나올 건 다 나왔다니까.
여기도 뭐 새로 짓나 보구나.
이 우측편은 다 명상원입니다.
어, 그러네.
요 다 방갈로들 명상원이에요.
어,
명상하는데 하루에 얼마 되는지 압니까?
얼마?
공짜야.
진짜?
그냥 자기 마음으로 표현만 하면 돼. 태국의 명상원, 절하고 같이 있는 명상원은 자기 마음으로 탐분만 하면 되지 경제적으로 뭐 그거 없습니다.
어.
이 호텔인데 우리 지금 가려고 했던 데가 두 번째 호텔.
우리 집?
그럼 여기 있을까?
우리 집?
아니, 브리질 안 해.
어드벤처 했는데?
모르겠다. 내가 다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여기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서 확인해봐.
약간 이 느낌이
응.
왠지 이 태국 같은 느낌은 안 들지 않나요?
응, 맞아.
이 건축 양식이 기존의 태국 양식이 아니에요.
아닌 것 같아.
전 세계에 있는 건축 양식을 갖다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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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해놓은 거예요.
차용을.
그러니까
예,
그러니까 이게
이 불상도 좀 틀리고,
예.
완전히 저 믹싱이 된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.
예, 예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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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약간 좀 그 아라비아 쪽인 것도 있고 아주
예, 예.
그러니까 불상 자체 양식도 틀려.
묘하네. 야, 이거 굉장히 특이하다. 진짜. 유리사원?
예.
재밌네.
이거 다 고산족들이잖아요. 여기 판매하는 사람들 다 고산족들이에요.
그러네. 그러네. 다 고산족인데. 주차장 들어가야 예.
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한 1시간 정도만 힐링도 좀 하고.
어야, 차, 차, 차. 어. 아니, 아니구나. 깜짝 놀랐네.
ครับผม เท่าไหร่นะฮะ 지금 30분,
30분, 30분 있어, 30분 있어.
โอเคครับ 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รับ ไม่เป็นไรครับ ครับ โอ้ไม่นี่ 아, 티켓, 오케이.
큰 돈에서 내세요. 짜잘한 걸 내지 마시고요. 큰 돈에서 쓰십시오.
예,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.
啊，有
落水啊！
水嘛頭先。